해석은 답지 참고하시고 십오 번 attend가 어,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어, 한 세 가지, 세 가지 정도 뜻이 있는데 어디에 참석하다 일 때는 무조건 타동사입니다. 뒤에 전치사 없이 정답 일 번이에요. 어, attend 말고 또 attend가 뭐 참석하다 말고 또 무슨 뜻이 있냐면 어, 바로 명사 이렇게 타동사일 땐 이게 참석하다예요. 그쵸? 어. 만약에 attend to가 된다면 to라는 전치사를 끌고 들어가는 그런 자동사라면 요것은 주의하다, 집중하다죠. 아, 만약에 attend on 명사, 전치사 on을 끌고 들어가면 자동사라면 요것은 돌보다, 간호하다 이런 자동사가 됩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명사가 attendance고요. 여기서 나오는 명사가 attention이죠. 이게 참여 또는 출석이고 이게 집중 주의고. 음, 괜찮죠? 예. 그래서 참석하다 할 때는 뭐 타동사다. 요거 시험 문제 꽤나 잘 나오는 거니까 알아두시고. 자, 십육 번 marry 뭐 대표적인 타동사 뒤에 전치사 안 되는 거 아실 거예요. 정답 삼 번이고. 자, 십육 번 조금만 더 볼게요. 미스터 Park married Miss Lee 해봅시다. <laughs> 되게 예문이 고전스럽네요. 이렇게 Park married Lee 해봅시다. 어, 이거 수동태로 바꿔볼까요? 뭐 대표적인 타동사고 딱히 제한 없으니까 수동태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일단 목적어 앞으로 끌어옵니다. 어, 이 씨가 <laughs> 이 씨가 어, be 피피로 내려주셔야 되죠. I was married. 끝에 Park 이걸 갖다가 by Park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나요? 이게 일반적인 수동태 만드는 거잖아요. 어, 목적어 땡겨오고 be 피피로 내려주고 음, by 붙여가지고 끝에다가 써주든가 말든가 이렇게 써주면 되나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안 돼요. 어떻게 바꿔주셔야 되냐면 by가 아니라 to가 붙어요. by가 아니라 to가 붙어요. 특이하죠? 음.
그래서 marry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with이나 to가 못 붙는다 라는 것은 능동태일 때 얘기고요. 음, marry가 이렇게 수동태로 빠진다면은 뒤에 by 주어가 아니라 to 주어, 누구누구와 결혼한 상태이다, be married to까지 들고 들어가 줘야 돼요. 이렇게 특이하죠? 오른쪽에다가 수동태로 바뀐다면은 by가 아니라 to다. by라고 썼다가 찍 그으면서 밑에다가 to라고 써주셔야 공부돼요. 이렇게? by라고 나오면 헷갈린다고. 이렇게? 어. 같이 적어두시고 어, 수동태 공부할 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칠 번 어, 동사가 서술어가 explain 위에다가 뭐라고 적을까요? explain 말고 또 어떤 동사 있어요? 음, explain 위에다가 약간 공간이 있으니까 어, 사형식 밑에 있는 첫 번째 주의 박스 explain, introduce, 그리고 suggest까지 커버를 해주세요. 시험 문제는 지금 explain으로 나왔지만 introduce와 suggest도 똑같은 문제풀이 방식 가지고 들어갑니다. 원래 사형식은 삼형식으로 고쳐줄 수 있는데 얘는 사형식 절대로 불가능한 사형식 불가 동사들이죠. 음. 타이틀은 이렇게 들어가지만 실제로 문제 푸는 거는 해석을 베이스로 해서 풀게 돼요. 만약에 서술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라고 한다면 나머지 다 제껴놓고 해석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되는 성분이 있다면 앞에 전치사 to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되는 성분이 없어요? 그럼 다른 것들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있다면 앞에 to 해가지고 아이오 취급 받는, 받는 것을 막아줘야죠. 오케이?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Suggest는 한 가지 포인트가 더 잡히죠. 시험 문제 잘 나오는 포인트가 introduce랑 explain은 요거밖에 없어요. 어, 문법책 아무리 뒤져봐도 다른 데서 나타나지 않는 동사라는 거지. 어, 근데 suggest는 한 번 더 나오죠. Suggest는 여기 사형식 할 때 말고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거기가 어디예요? 그렇지. 조동사 should죠. 조동사에서 한 번 더 중요하죠. 음. 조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should인데 그거까지 오케이? Should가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주장, 요구, 제안, 명령동사 뒤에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일 때 당위에 should 들어갔다가 동사 원형만 남을 수 있는 거. 거기 suggest 한 번 더 들어가죠. 그치?
이렇게 쭉쭉 들어갈 때 어, 주어, 동사에 should 동사 원형이 들어갔다가 어, should가 생략이 되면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suggest란 동사가 나왔다. 이건지 이건지 한 개 더 있죠. 뭐 있어? 그렇지. 동명사 목적어인지. Suggest가 문법책에서 총 세 번 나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어. 이게 뭐지 싶으신 분들은 자, 삼형식 다시 책 참고하시고요. 이게 뭐지 싶으신 분들은 사형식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이게 뭐더라 <clears throat> 싶으신 분들은 조동사의 should 파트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되고, 셋 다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집에 가서 꼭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이렇게 어렴풋이 기억은 나죠? 있나? <laughs> 초면인데요? 막 이렇게. <laughs> 됐죠? 다른 거 introduce랑 explain은 뭐 다른 것들 없어요. 네. 하지만 suggest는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음. 자, 십칠 번. 어, explain이니까 누구에게가 있다면은 앞에 to 붙여줘야지. 그쵸? 일 번 안 되고 삼 번 요게 정답이겠죠? 어. 어, 기본반에서도 했던 문제고 나중에 이제 답지, 뒤에 답지 보시면 해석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